송태조 목사님 좀 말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존경하는 대한민국 우리 기독교계 지도자 여러분, 또 목회자님들과 성도 여러분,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를 특별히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예, 저 국회 조찬기도회 부의장 예, 송석준 의원입니다. 저희 지역구는 경기도 이천시 지역구고요. 예, 재선 의원입니다. 예, 또 우리 국민의힘 어, 우리 기독인의 수석 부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 대한민국 교계를 이끌어 가시는 대한민국 한국기독교총연합회 이십팔 대 회장님으로 취임하시는 정서영 회장님의 취임을 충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 이 자리에는 이채희 국가조찬기도회 회장님 겸 또 우리 국민의힘 기독인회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같이 축하 인사를 드리고자 했는데 오늘 사정상 제가 대표로 모시게 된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금의 우리 대한민국 상황이 참 어렵습니다. 예, 아시는 대로 그동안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또, 어, 같이 종교적인, 어, 집회조차도, 어, 우리 기도회 모임조차도 자유롭게 갖기 어려웠고, 또 우리 사회가 그동안에, 어, 정말 정치적인 여러 가지, 어, 격랑에 휩싸였었습니다. 어, 정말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런 이념적, 어, 이런 갈등 속에서 대한민국이 표류하던 시간이 길었습니다. 하지만, 아, 지난해 우리 윤석열 정부의 탄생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이 정상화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코로나도 이제 극복을 하고 우리의 일상도 회복해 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경제 위기, 안보 위기, 대안전 위기, 아직도 어두운 그림자가 같이 걷어 다 이렇게 걷히진 않았지만 바로 오늘 이렇게 취임하시는 정서영 우리, 우리 한기총 회장님의 또 이런 취임과 함께 우리 교계로부터 대한민국의 맑은 그런 비가 이제 가득 넘치기를 기원드립니다. 아, 바로 우리, 어, 복음화의 물결이 우리 대한민국 구석구석까지, 어, 이제 넘쳐 흘러서 우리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 넘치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예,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같이 해주신 오늘 한 분 한 분들 모두, 예, 같이 오늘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울러 한국 교계가 더욱더 단합되고 또 대한민국을 이제는 더욱더 복음화의 물결을 넘치게 해서 이제는 남과 북이 하나가 되고 세계가 하나 되는 그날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저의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